제가 사회자도 사회자다 이 말이죠. 어, 어, 네. 어, 근데 강풍아, 너 벌크업 했어? 응, 벌크업 했는데? 아, 그럼 얘는 누구고? 어, 얘 친구. 어, 미안. 친구를 죽여버렸다, 실수로. 벌크업 풀로 맞아볼래? 아이씨, 미안해. 어, 근데 너 오고 안, 안 추워? 응, 안 추워. 난 지금 추워서 옷, 옷, 옷 입고 있는데. 그래? 형, 그러면은 벌, 밸런스 게임 시작한다. 쿠키 대 케이크. 하나, 둘, 셋. 케이크. 그럼 다음, 좋아. 그러면은 형 다음 거. 형 준비해. 이번에는 치킨 대, 치킨 대 스테이크. 하나, 둘, 셋. 치킨. 자, 그럼 다음 거 준비해. 이거, 이거는 마크에 대한 거야. 음, 이거는 마크. 위더 대 엔더 드래곤. 하나, 둘, 셋. 엔더 드래곤. 왜 엔더 드래곤이야? 내 채널 명 이름이 뭐야? 드래곤인 준서. 그러니까 내가 엔더 드래곤, 내가 드래곤이니까 내가 드래곤을 좋아하는 거 아니겠냐? 자, 그러면은 다음. 형. 그럼 다음. 다음. 오케이. 그러면은 이번에는 뭐하지, 이번엔? 아, 그러면 이번엔, 이번엔. 그러면, 아, 이거 어때? 똥맛 초코 대 초코맛 똥. 하나, 둘, 셋. 똥맛 초코. 왜? 차라리 그냥 초콜릿 사자. 초코맛 똥은 맛있긴, 맛있을 것 같긴 한데, 그래도 난 그런 거 못 먹어. 그럼, 그럼 이거다. 다음 문제. 다음 문제야. 이번엔, 이번엔 책이랑, 응, 책이랑, 그, 의, 이걸, 화살을 좀, 이걸 준비해. 이거 왜? 이거는 그 의사들의 수술용 도구야, 화살은. 책은 그 책이고. 팔만 대장, 팔만, 팔만 글자 책 읽기, 수술 천, 수술 팔만 번 하기. 하나, 둘, 셋. 팔만 책, 팔만, 팔, 팔만 글자 책 읽기. 오, 왜? 왜? 그, 왜? 형, 왜 그게 더 좋아? 그럼 네가 스스로 해봐. 미쳤어? 형, 그러다가 몸 상해. 그래. 뭐, 다음 문제. 자, 다음. 다음은, 그래, 이, 오, 이거 좋은, 오, 이거, 그, 이거 좋은 거다. 음, 이번엔 에스씨피 육팔이 대 에스씨피 구삼구. 하나, 둘, 셋, 육팔이. 좋아. 그 다음. 그 다음은, 똥, 똥 천 번 싸기, 설사 똥 천 번 싸기. 하나, 둘, 셋. 똥 천 번 싸기. 왜? 똥을 많이 싸봤어? 아니, 아니, 니가, 니가 설사똥 많이 싼 건 아니고? 뭘 봐? 아니야. 아, 그럼 다음 문제. 다음은 이거, 이거, 이거 마크에 되는 거다. 에메랄드 대 다이아. 하나, 둘, 셋. 당연히 에메랄드가 아니라 다이아지. 왜? 다이아가 은근히 도 쓸 데가 많잖아. 오, 그래? 근데 에메랄드는 쓸 데가, 있- 에메랄드는 쓸 데가 있어. 아이, 몰라. 그냥 다음 문제. 다음 문제. 이것도 좋은 거다. 여름방학 길고 겨울방학 짧은 거. 여름방학 짧고 겨울방학 긴 거. 어떤 거라지? 그래! 이 번. 여름방학 짧고 겨울방학 긴 거. 어, 어, 그래? 음, 음, 그 다음. 그 다음은 치킨 먹, 음, 치킨 맛 똥 대 똥, 치킨 맛 똥 대 똥맛 피자. 음, 음, 피, 똥맛 피자? 이 번 똥맛 피자. 응, 이 번에 똥맛 피자 할래. 왜? 아니다, 그냥 일 번 할래. 일 번. 왠지, 그냥 일 번 할래. 형, 아까 똥 싫다고 했으면서 왜 이번에 일 번 선택했어? 내가 치킨 엄청 좋아하는 거 알잖아. 그 다음 문제. 어, 이번에는 그거다. 이번에는 그, 음, 그, 이번, 이번에는 뭘, 이번에는 뭐 준비해? 이번에는, 음, 이번에는 눈사람 만들기 vs 눈싸움. 하나, 둘, 셋, 눈싸움. 왜? 왠지 경쟁하는 게 재밌어. 나 승부 좀 있거든. 아, 형 승부 좀 있었어? 나도 승부 조금 있어. 음, 그래. 오케이. 좋아. 다음. 다음은 이거. 강아지 대 고양이. 하나, 둘, 셋. 고양이. 왜? 내 맘이야. 어렸을 때 큰, 왜? 어렸을 때 개한테 물려가지고 그냥 고양이다. 음. 왠지, 왠지 트라우마, 트라우마라고 할 수 있지. 아. 음, 또 이번엔 뭐지? 뭐하지? 아! 방패 대 창. 하나, 둘, 셋. 방패. 왜? 방패가 좀 더 강하지 않을까? 창이 좀 더 강한데? 방패가 더 강하다고. 창이 좀 더 강하다고. 방패는 그래도 막을 수는 있는데 창이 그 사이에 방패 허점 뚫고 가겠지. 뭐, 아이, 아이, 여기서 갑자기 그런 경쟁, 갑자기 그런 싸움 하지 말고. 다음. 오케이, 이거 마지막이다. 오, 마지막? 어, 오늘 좀 짧게 끝나네. 응. 응, 그냥, 응. 오늘은 좀 짧게 끝나. 형 그냥 일하기 싫어서 그러는 건 아니지? 절대 그런 건 아니야.
음, 샌즈 노래 대 신호등. 하나, 둘, 셋, 샌즈 노래. 오, 역시 케이잼민. 오, 역시 케이잼민.